진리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주님의 뜻을 깨닫고 겸손히 순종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 본문은 역대상 5장 1절부터 6장 마지막 81절까지입니다. 말씀함께 보겠습니다. 제 5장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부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한옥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오 요엘의 아들은 스마야요 그의 아들은 고기요. 그의 아들은 시므이요 그의 아들은 미가요 그의 아들은 르아야요 그의 아들은 바알이요 그의 아들은 브에라이니 그는 르우벤 자손의 지도자로서 아스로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로잡힌 자라 그의 형제가 종족과 계보대로 우두머리된 자는 여이엘과 스가아와 벨라니 벨라는 아사스의 아들이요 세마의 손자요 요엘의 증손이라 그가 아로엘에 살면서 느보와 바알무온까지 다다랐고 또 동으로 가서 거주하면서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광야 지경까지 다다랐으니 이는 길르앗 땅에서 그 가축이 번식함이라 사울 왕때 그들이 하갈 사람과 더불어 싸워 손으로 쳐죽이고 길르앗 동쪽 온 땅에서 장막에 거주하였더라 가짜손은 루벤 사람을 마주대하여 바산 땅에 거주하면서 살르가까지 다다랐으니 우두머리는 요엘이요 다음은 사밤이요 또 야네와 바산의 산사바시요 그 조상의 가문의 형제들은 미가엘과 무슬람과 세바와 요레와 야간과 시아와 에벨 일곱 명이니 이는 다 아비하일의 아들들이라. 아비하일은 후리의 아들이요 야로아의 손자요 길르앗의 증손이요 미가엘의 현손이요 여시세의 오대손이요 야도의 육대손이요 부스의 칠대손이며 또 군니의 손자 압디엘의 아들 아히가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들이 바산 길르앗과 그 마을과 사론의 모든 들에 거주하여 그 사방 변두리에 다다랐더라. 이 상은 유다왕 요담때와 이스라엘왕 여로보암때의 족보에 기록되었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만 4760명이라 그들이 하갈 사람과 여두루와 나비스와 노답과 싸우는 중에 도우심을 입었으므로 하갈 사람과 그들과 함께 있는 자들이 다 그들의 손에 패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싸울 때 하나님께 의뢰하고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이 대적의 짐승, 곧 낙타 5만 마리와 양 25만 마리와 낙위 2천 마리를 빼앗으며 사람 10만 명을 사로잡았고 죽임을 당한 자가 많았으니 이 싸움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땅에 거주하여 사로잡힐 때까지 이르렀더라. 문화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그들이 번성하여 바산에서부터 바알 헤르몬과 스밀과 헤르몬산까지 다다랐으며 그들의 족장은 에벨과 이시와 엘리엘과 아스리엘과 예레미아와호다위아와 야디엘이며 다 용감하고 유명한 족장이었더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땅 백성의 신들을 가늠하듯 섬긴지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아스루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아스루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르우벤과 갓과므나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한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거기에 있는지라 제 6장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 하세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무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이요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며 엘르아살은 비느하스를 낳고 비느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붓기를 낳고 붓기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아를 낳고 스라히아는 무라요스을 낳고 무라요스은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두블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아스를 낳고, 아히마아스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요하안을 낳고, 요하안은 아사랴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둡을 낳고, 아히둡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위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리와 시무이요. 그핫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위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리여 그의 아들은 야하시오 그의 아들은 심마여 그의 아들은 요아여 그의 아들은 이또여 그의 아들은 세라여 그의 아들은 여하들에이며그 하색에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다비요 그의 아들은 고라여 그의 아들은 아시리여 그의 아들은 엘가나여 그의 아들은 에비아사비여 그의 아들은 아시리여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우시하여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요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요, 그의 아들은 림리요, 그의 아들은 시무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었을 때 다윗이 여호와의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호와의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하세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의 아들이요, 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하세의 아들이요, 마하슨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랴의 아들이요, 아사랴는 스파냐의 아들이요, 스파냐는 다하세의 아들이요, 다하슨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할의 아들이요, 이스할은 그하세의 아들이요. 그 핫은 레위의 아들이요, 레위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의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기아의 아들이요, 베레기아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야의 아들이요, 바세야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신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의 아들이요. 야하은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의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앞디의 아들이요. 앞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비아의 아들이요. 하사비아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아의 아들이요. 힐기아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멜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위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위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리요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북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히아요 그의 아들은 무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의 거주한 곳은 사방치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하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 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딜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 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이 얻은 성이 모두 13이었더라. 그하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10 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세 지파 중에서 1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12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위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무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핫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벳호론과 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하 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르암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곤란과 그 초원과 아스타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라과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리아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르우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바앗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갓지파 중에서 길루아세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말씀의 제목은 후회 없는 부르심입니다 역대 상오장은 유단 동편 지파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고 6장은 레위 지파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아들 루우벤은 장자였지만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죄를 범한 루우벤 지파를 장자의 명분에서 제외시켰음을 보게 됩니다. 유단 동편에 자리 잡았던 두지파반은 하나님께서 처음 약속하신 땅이 아닌 그들의 눈에 좋게 보이는 땅을 모세에게 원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요구를 허용해주신 땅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중심에서 상대적으로 멀리 떨어져 있었고 그들은 우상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며 주님을 떠난 유단 동편 지파들이 아수르에 의해 심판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레위지파를 통해 주님을 제사하며 경배할 수 있도록 제사장 가문을 세우주셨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게 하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하나님의 후회 없는 부르심을 이루기 위해서는, 주님 이주시는 지혜와 능력으로 정욕을 이기고 우리의 삶의 중심을 하나님 중심으로 새롭게 하며 날마다 말씀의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후회 없는 부르심을 이룰 수 있도록 더욱 힘쓰며 우리와 늘 함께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해 하나님의 후회 없는 부르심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기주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후회 없는 부르심이 될수 있도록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게 하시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 되며 말씀을 따라 주님을 온 마음 다에 경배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선하신 뜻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주님 안에서 날마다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거룩하고 정결하게 빚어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